의료기관 환자진료 지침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으로 내원한 환자를 진료하시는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환자 진료 지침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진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의 정의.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이란 7일 이내에 37.8도씨 이상의 발열과 더불어 콧물 혹은 코막힘, 인후통, 기침 중 한 개 이상의 증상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단, 최근 12시간 이내에 해열제 또는 해열 성분이 포함된 감기약을 복용한 경우에는 발열 증상으로 인정합니다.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이 있는 환자를 진료할 때에는 환자를 적절히 관리하여 의료기관 내 신종 인플루엔자 전파를 차단해야 하는데 구체적 진료 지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료 환경 및 유의사항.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자에 대해서는 표준 주의 지침과 비말 감염 및 접촉 감염 주의 지침을 준수합니다. 사전 예진. 대기실과 접수에서 발열과 기침을 호소하는 환자에 대해서는 사전 예진을 시행하는데, 다른 사람에 대한 감염 위험을 줄이기 위해 의료용 마스크를 착용하게 하고 별도의 격리된 공간에 대기하게 합니다. 진료 및 대기 공간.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자는 가능한 분리된 별도의 공간에서 대기 또는 진료를 받도록 합니다. 진료와 대기 공간은 독립된 공간에 환기시설을 갖추도록 하고, 만약 환기시설이 설치되지 않은 경우에는 원활한 환기를 위하여 팬을 설치하거나 창문을 개방하여 공기의 흐름을 원활히 합니다. 그리고 분리된 격리 공간의 확보가 어려울 경우에는 텐트나 컨테이너, 구급차 등을 이용합니다. 환자가 기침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휴지를 비치합니다. 대기실에 손 씻기 시설과 일회용 타올을 준비하여 주시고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손소독제를 비치하십시오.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자는 환자의 이동을 최소화하고 대기실에서 일반 환자들과 접촉 기회도 최소화해야 합니다. 격리 대기실의 환자는 각자 1m 정도씩 떨어져 있도록 배치합니다. 진료 시 조치사항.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자에 대해서는 다른 발열 원인이나 호흡기 질환에 대한 배제 진단을 실시합니다.
투약 기준에 부합되는 환자는 검사 없이 즉시 항바이러스제를 투약하는데, 항바이러스제 투여 권고 대상은 1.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이 있으면서 인플루엔자에 의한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높은 59개월 이하 소아, 임신부 및 분만 후 2주 이내 산모, 65세 이상 노인, 그리고 만성질환자. 2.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이 있으면서 추정, 확진 환자와 접촉한 보건의료인. 3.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으로 입원한 경우. 4. 그 밖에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자로 의사가 투약이 필요한 것으로 판단한 경우 등입니다. 항바이러스제는 가급적 증상 발현 48시간 내에 투여하시고, 임신부의 경우 치료 목적으로 사용 시 의료인의 판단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항바이러스제 투여 시에는 관리의사 또는 주치의가 항바이러스제 복용법 및 부작용을 설명해야 하며, 증상 발현 후 7일간 자가치료 및 외출 자제를 권고하시고, 증상 악화 시 즉시 의료기관으로 재방문하도록 교육합니다. 18세 이하의 소아, 청소년은 라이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아스피린 투여를 금지합니다. 한편 투약 기간 중 검사 결과가 음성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의사의 판단하에 항바이러스제 투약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의료인 보호. 일반 진료 시에는 의료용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분무가 발생하는 시술 시에는 긴 소매 보호복과 N95 마스크, 고글, 장갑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환자 진료 후에는 손 씻기를 하거나 손소독제를 사용합니다. 의료기관 내 발열 감시. 의료인 및 입원 환자 중에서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 증상의 발현 여부를 매일 확인하시고, 신종 인플루엔자 추정, 확진 환자가 최초 증상 발현 이후에 밀접한 접촉을 한 모든 의료인에 대해서는 별지 서식의 관리대장을 작성하여 최종 접촉한 날짜 다음 날부터 7일간 유사 증상이 발생하였는지 여부를 매일 확인합니다. 한편 증상이 발생한 의료인은 증상 발현 후 7일간 환자 진료에서 배제해야 합니다. 청소 및 소독. 청소와 소독은 계절 인플루엔자 유행 시의 청소 및 소독 방법에 따르시고, 세탁물, 식기, 의료 폐기물 등에 대한 처리는 일반적인 계절 인플루엔자 유행 시의 처리 방법에 따릅니다. 지금까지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자에 대한 의료기관의 환자 진료 지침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